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어, 이가 두, 이가 세 개나 들어가네요. 음, 참 좋은 날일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만 찬양해요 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어, 우리 친구들 어제 예배, 어, 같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 또한 영상으로 예배 드린 친구도, 어, 잘 드렸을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어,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군대 사령관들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을 뽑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연주하게 했습니다. 이런 일을 맡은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이제 보게 되면은 역대기에서 보게 되면 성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아, 죄송해요. 이십이일인데 이십오일로 적혀 있네요. 어, 역대기에 대, 에, 역대기, 여, 어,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성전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또한 성전에 대해서 일할 사람들에 대해서, 어, 그런 명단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특별히 오늘 이십오 장에서 아마 이십오 장에 대해서 이십오 일로, 이십오 일로 했던 것 같아요. 어, 죄송하고요. 어, 이십오 장 말씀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어, 우리로 치면은 찬양하는 사람들, 성가대, 예, 어, 앞에 뭐 워십팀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겠죠. 다윗과 또한 지휘관들, 어, 군대 사령관들이 이제 찬양을 할, 성전에서 찬양을 사-, 찬양을 할 사람들이, 어, 사람들을 뽑았는데 그 명단을 밑에 나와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밑에 보게 되면 그 이십오 장 전체의 말씀이 바로 그 성전에서 음악을 하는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명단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명단을, 어, 기록해 놓은 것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어, 성전에서도 찬양을 하는 일이 있었고, 우리처럼 그런 찬양은 아니겠지만, 어, 성전에서 찬양하는 일이 있었고 찬양하는 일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성, 어, 성경을 보게 되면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다, 마땅한 바다라고 그렇게 시편에서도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찬양하는지 우리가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찬양을 잘하고 악기 연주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찬양을 하는 사람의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르신 것, 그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고, 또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찬양을 하는 것, 어, 찬양을 한다고 해서 물론, 어, 뭐 노래를 한다거나 악기를 연주해야 된다거나 그런 것, 그런 것뿐만 아니라, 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어, 자랑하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어, 찬양을 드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어, 기도하겠습니다. 예, 함께 앞에 나오는 기도문 함께 읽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할 마음을 주세요. 어느 곳에 있든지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만날게요. 안녕. 사랑합니다.